털실놀이 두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할게요. 털실로 이어지는 우리의 우정, 마음이음 털실놀이를 해요. 마음이음 털실놀이에는 털실과 소중한 친구들이 필요해요. 친구들과 동그랗게 둘러앉아요. 처음에 털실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털실 한 가닥을 손가락에 걸고 털실을 주고 싶은 친구를 바라봐요. 털실을 주고 싶은 친구에게 눈을 맞추며 털실을 굴려요. 털실을 받은 친구는 다른 친구와 눈을 맞추고 털실을 굴려요. 모든 친구들이 털실을 주고받아요. 털실을 주고받을 때 이름을 부르거나 사랑해, 고마워 등 따뜻한 말을 해도 좋아요. 다음 놀이로는 털실 거미줄 놀이. 거미줄 놀이를 할 때는 방울털실과 교실 가구 및 놀잇감이 필요해요. 유치원 교실 책상, 의자 등을 이용하여 놀이할 공간을 구성해요. 유치원 교실 가구 여기저기에 방울털실을 걸어요. 유치원 놀잇감을 더해서 거미줄을 재미있게 만들어요. 우리가 만든 거미줄에서 마음껏 놀이해요. 재활용품을 이용하여 거미와 다른 곤충들을 만들어서 꾸밀 수 있어요. 거미팀과 곤충팀을 나누어 거미줄 탈출 게임을 할 수도 있어요. 털실 놀이 어땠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